우리는 누구일까요? 지금 이 순간의 나, 그리고 과거의 나, 나의 조상들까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디엔에이에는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성격, 성향, 모습, 그리고 삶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 기도를 올릴 때 나의 디엔에이를 함께 모시면 어떨까요? 나를 구성하는 근원적인 존재를 부처님 앞에 두고 기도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 디엔에이를 보존한다는 것은 곧 나 자신을 존중하고 조상의 가르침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디엔에이는 미래 세대에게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기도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분신인 디엔에이를 부처님 전에 모시고 매일 축원 기도하게 되면 영원한 보호와 마음 평안함의 가피를 얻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디엔에이를 보존하고 부처님의 가피를 경험해보세요.